안녕하십니까. 로또 7인방입니다. 로또 1194회 당첨 예상번호에 대한 최종 분석자료 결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로또 7인방이 당첨번호 예상해가는 방법은 번호가 아닌 그룹 중심으로 빈 그룹, 빈 그룹, 즉 3주나 4주 당첨이 안 나온 그룹에 속해 있는 번호 중심으로 15수를 만들어내면 이 15수로 만들어지는 최종 최소 조합표 90개를 만들어서 그것을 여러분들하고 공유하는데, 실제로 여러분들하고 공유하는 거는 그 회차에 맞는 조건에 맞춰서 최종적으로 30개의 조합만 선택을 해서 이 30개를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유하고 있습니다. 물론 여기서 당첨이 없는 그룹들 중심으로 15수를 뽑는다고는 하지만 실제로 15수가 딱 맞아떨어지는 건 아니기 때문에 최종적인 15수는 각 번호가 갖고 있는 25주 패턴 코드라는 것을 사용해서 통계를 내는데, 이 25주 패턴 코드는 그 번호에 4주, 10주, 17주, 25주까지의 당첨된 개수를 그냥 그대로 부호화시킨 그런 코드 값이 되겠습니다. 이것을 500회 기준의 통계를 냅니다. 이제 여기서 25주까지의 기준으로 잡는 이유는 사실 25주를 넘어가게 되면 어떤 경우는 당첨 횟수가 뭐 10개를 넘어가는 경우도 나옵니다. 이제 그렇게 되면 소위 말하는 단자리 부호를 만들 수가 없기 때문에 그 제한적으로 25주까지의 당첨 횟수를 부호화시킨다. 이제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뭐 이런 가정도 사실은 길게 보면 45개 번호가 골고루 나온다는 그런 대전제입니다. 여기서 문제는 골고루입니다. 골고루. 매주 매주 골고루 평정되는 게 아니라 어떤 기간별로 길게 가면 골고루입니다. 따라서 그때그때 주마다 희비극이 갈리는 그런 부분에서 이제 당락이 좀 바뀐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선 크게 세 개의 그룹으로 나눠봅니다. 즉 연속된 15개 번호로 나누게 돼 하나의 그룹으로 보면 세 개의 그룹이 나오는데, 지금 현재 3그룹, 즉 31에서 45번까지의 번호는 1년치의 데이터를 봐도 그렇고 최근 6주의 데이터를 봐도 그렇고 상대적으로 모자랍니다. 그러니까 이제 일로 넘어올 때가 되긴 됐는데 이것이 뭐 바로 넘어오는 건 아니고, 마침 또 지난주에 이 3그룹이 아예 번호도 없었기 때문에 이번 회차는 그래도 한번 노림수가 보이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고, 시점별로 나눠 놓고 보면 당첨된 번호가 언제쯤 나왔더냐라고 하는 기준으로 볼 때 최근 4주까지 나온 번호들은 그 누적 당첨률을 보면 18주에 12.7%고 그 이상 동안 나왔던 번호들은 12.9%니까 사실은 이거 역시 골고루가 분배가 되고 있는 편입니다. 단지 단기적으로 보면 최근 당첨수가 좀 모자란다 이렇게 보시는데, 문제는 지난 회차에 당첨 번호가 최근 당첨수에서 3개가 나왔기 때문에 이번 회차는 잠시 단기 미출수 쪽으로 좀 갈 수 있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아주 미세하게 쪼개 놓았습니다. 연속된 3개 번호를 한 그룹으로 놓고 보면 15개 그룹이 나오는데 지금 이 그룹들 중에 지금 공백이 생긴 게 5셀, 즉 13, 14, 15번, 그 다음에 9셀, 요거 이제 3주입니다. 25, 6, 7, 그 다음에 14셀, 이게 무려 지금 8주째 안 나오고 있습니다. 8주째 31, 2, 3. 그리고 저 밑에 있는 15셀, 최근 3주 43, 4, 5, 뭐 이렇게 보이는데 이 역시 좀 확대 놓고 보면 또 얘기가 달라집니다. 즉 연속된 5개 번호를 한 그룹 보면 9개 그룹이 나올 텐데, 이제 이런 그룹들 중에서는 현재 7그룹에 속해져 있는 번호, 즉 31, 2, 3, 4, 5 라고 하는 이 번호들과 그 다음에 단자리로 보면 단자리 3주 연속 안 나온 게 지금 5번, 단자리 5번과 단자리 7번이 되겠습니다. 5번과 7번. 그럼 이제 요 번호들 중심으로 이제 보게 되면 31, 2, 3과 27, 15, 25, 45번 번호가 일단은 눈에 띄는 가야 될 어떤 중심되는 번호가 되지 않을까 일단 싶습니다. 이제 이것을 주간별로 좀 표기를 해보면, 주간별로 표기를 해보면 지금 볼 때는 2주차와 4주차에 있는 번호가 지금 공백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저 밑으로 9주에서 13주까지의 번호들이 좀 여유가 있지 않나 라고 하는 그 번호들 중심으로 어쩌면 이제 이 번호들이 좀 몰고 갔다 이렇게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여지껏 말씀드렸던 이런 그 항목별, 그룹별에 대한 그 가능성 있는 부호들을 이제 단순하게 공표로 표시를 했는데, 이제 그런 번호 중심으로 최근 당첨수와 단기 미출수, 그 다음에 장기 미출수 중심으로 이제 나열을 해보면 이제 이런 표와 같은 상황으로 요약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이런 건 이제 여러분 나름대로 참조하셔서 번호 선택에 좀 도움을 됐으면 좋겠고, 그래서 이제 최종적인 번호 형태는 최근 당첨수가 5개, 단기 미출수가 9개, 그 다음에 장기 미출수가 이제 1개를 몰고 가게 되고, 이렇게 돼 있는 그 시점별은 시간별로 돼 있다 보니까 번호 순서가 나열이 뒤죽박죽이라 이제 그것을 일련 번호로 표기해 놓은 게 옆에 보이는 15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면 1그룹에서 3개, 2그룹에서 3개, 그리고 나머지 3그룹에서 9개를 이제 몰고 간 이제 이런 형태가 되겠고, 요것을 조금 분배대로 보면 1에서 10번까지 번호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11에서 20까지가 3개가 있고, 어쨌든 중심은 30번대와 40번대가 합쳐서 지금 9개니까 반수 이상을 여기서 몰고 갔다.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여러분도 나름대로 참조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조합을 만드심에 있어서 고정수라고 하는 거를 한 개, 두 개 몰고 나머지 조합을 하는 게 좋을 텐데, 이번 회차에 말씀드릴 수 있는 고정수는 15번, 31번, 32번, 33번. 그래서 고정수는 15, 31, 32, 33번을 중심으로 놓고 조합을 형성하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조합을 만듦에 있어서 시점별 비율을 좀 맞추셔야 되는데, 이번 회차에 말씀드릴 수 있는 비율은 2대 3대 1, 이건 뭐 합리적인 숫자 같고, 그냥 도 아니면 뭐라는 게임으로 간다면 3대 3대 0으로 조합을 만드시는 것도 방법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제 마지막 하나의 방법은 여기 나와 있는 90개의 최소 조합표 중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어떤 번호를 바꿔 끼고 그 바꿔 낀 번호가 속해져 있는 그 조합을 몇 개를 선택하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이 최소 조합표는 15개로 만들어지는 일종의 산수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거기 때문에 이 부분은 당첨만 된다면 조합은 여기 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그 조합이 여러분들의 운때하고 어떻게 맞추면서 가느냐라는 문제고, 여기 이제 제가 한 5개가, 6개가 아니라 5개를 말씀드리는 거는 어차피 6개를 딱 맞춘다는 거는 그만큼 표본수를 많이 늘려야 됩니다. 조합수를. 왜? 825만 분의 1의 도전이기 때문에. 이제 그거는 사실상 저희 인간의 머리로는 좀 도전이 달성이 어렵다고 보기 때문에 저는 아직 그건 포기를 했고, 5개에 만들어지는, 즉 15개의 숫자를 가지고 5개를 만들 수 있는 조합의 최소 조합표, 요거 이제 요 앞에 보이는 이제 요 표가 되겠습니까? 즉 15개 중에 3개 이상의 당첨만 나오면 그 조합은 반드시 여기에 포함이 되도록 되어 있는 겁니다. 뭐 이거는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1194회 당첨 예상번호에 대한 최종 분석자료 결과 말씀드렸는데 참조하셔서 좋은 결과 만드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